안녕하세요. 영영쓰 박박사입니다. 오늘은 간을 보호하기 위한 식사법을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들 간 건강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나 간 건강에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건강기능식품을 저희가 이제 판매 추이나 그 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살펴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간 보호와 관련돼서 많은 관심들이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통계청의 2019년도 사망 원인 통계에 의하면 한 해에 간 질환으로 인한 사망 수가 6,500명 정도가 돼요. 2019년도에. 거기에 간암, 사실은 간암은 따로 분류하거든요. 간암 사망자 수는 1년에 2019년도에는 10,586명이라고 정확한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우리 통계청에서. 그럼 합치면 한 17,000여 명에 달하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우리나라의 그 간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top5, 우리나라에서 5번째로 높은 사망 원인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을 보호하기 위한 식사법이 중요한데요. 간 질환은 원인이 다양할 수가 있어요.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간질환, 그 다음에 알코올성 간질환, 그 다음에 원인 불명의 간질환. 그래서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고요. 경과 기간에 따라서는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 급성하고 만성하고 이렇게 나뉘어요. 간질환은 종류도 많고 원인하고 증상에 따라서 식이요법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개별 질환의 종류에 맞게 식이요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문 영양사가 꼭 필요한 질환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간질환의 식이요법은 첫 번째 동물성 지방의 섭취를 제한을 합니다. 그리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비타민과 무기질을 잘 공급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는 게 아주 기본이에요. 주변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지방간은요, 간염하고 간경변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를 하고 관리를 잘하는 게 매우 필요합니다. 지방간의 원인으로는 알코올성 지방간, 그 다음에 서구화된 식생활에서 기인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이렇게 지방간도 두 종류가 있거든요. 이 중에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경우에는 체중 관리가 정말 꼭 필요해요. 과체중이거나 비만한 경우에는 체중의 한 5%에서 10% 정도는 반드시 감량해 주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칼로리로 봤을 때는 매일 쉽게 말씀드리면 한 500칼로리에서 1000칼로리 정도를 적게 드시도록 하세요. 칼로리도 조절하지만 과체중이나 비만한 경우에 지방간이 있으시다면 중등도 이상의 운동을 통해서 활동량을 반드시 증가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지방간이 좀 좋아질 수가 있는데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지방간의 경우에 중요한 게 또 단백질 섭취예요. 간의 중성 지방을 각 조직으로 운반해 주는 게 바로 지단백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단백질은 지단백의 구성 원료이기 때문에 부족해지지 않도록 충분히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시도록 합니다. 다음으로는 급성 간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일단 급성 간염이 왔다 이럴 때에는 충분하게 열량을 섭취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고단백, 그리고 고비타민 식사를 하시도록 합니다.
이게 너무 긴 기간은 아니에요. 사실은 급성 감염 왔을 때 이렇게 단기간 고영양식으로 드시는데, 급성 간염이 아니라 만성 간염인 경우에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도록 합니다. 그게 권장이 되고요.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간염의 경우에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시도록 합니다. 다음으로는 간경변 시의 영양 섭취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간경변 시에는 염증 완화, 그 다음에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위해서 충분한 열량을 공급하는 게 중요하고요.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사량이 만약에 간 경변의 경우 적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간식으로 꿀이라든지 사탕이라든지 이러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봤을 때 정크푸드로 느껴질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이용하셔서 열량을 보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소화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식욕이 너무 없다면 여러 차례 나누어서 조금 조금씩 자주 드시도록 합니다. 이때 그 간 경변 시에도 단백질을 적절히 드시는 게 중요한데, 간성뇌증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하루에 우유를 한두 컵, 맵기 그리고 어육류를 충분히 섭취하는 이러한 노력을 기울이시는 게 좋습니다. 부종이나 복수가 있는 그런 상태라면은 염분 함유량을 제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국물이라든지 젓갈, 장아찌, 김치 이런 가공식품들 이러한 것들 섭취를 줄이셔야 되고요. 싱겁게 하는 저염식을 통해서 복수가 악화되는 걸 방지하도록 합니다. 간성뇌증이 발생을 했으면요, 암모니아를 발생시킬 수 있는 식사 원인 물질들을 제거를 해야 돼요. 암모니아는 단백질의 대사 산물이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를 이 경우에는 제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충분한 채소와 과일을 먹는 건 좋고요. 요구르트 같은 거, 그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 괜찮아요. 왜냐하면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유지를 해줘야 이게 장내 세균에 의한 암모니아 발생이 적어지기 때문이에요. 단 그런데 면역력이 너무 떨어졌을 경우에는 프로바이오틱스조차도 적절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하신 후에 드시도록 하시고요. 간성뇌증의 경우에는요, 간이 부담을 가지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간 질환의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 BCAA 운동선수들 좀 많이 먹으면 좋아요 라고 해서 많이 알려져 있죠. 이 분지 아미노산들을 섭취하는 게 간 질환이 있는 경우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BCAA들은 간에서 어떠한 소화 흡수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근육에서 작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간의 부담을 적게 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쭉 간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쭉 느끼셨겠지만 간질환이야말로 정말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치료가 너무 복잡다단해요. 복잡해요. 그래서 전문의의 상담과 영양 전문가에 의한 개인화된 식단 컨설팅을 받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간을 보호하는 식습관 오늘부터 꼭 시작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더 영해지는 영양 스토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감사합니다.